안녕하십니까, 이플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경신고등학교 1학년 영어 C2회 내신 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자, 2-1번을 한번 보시면 우선 관계대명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우선 한번 잡아두고, 차이점은 관계대명사는 뒷문장 불완전, 접속사 that은 앞에 선행사가 없다. 근데 얘는 선행사가 있다. 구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로 가 있는 is disposed of, 요것도 숙어로 잡아놔야 되겠지. dispose of는 요렇게 하나가 붙어서 구동사로서 한 단어라고 보셔야 되겠고, 수동태가 된다 하더라도 이 전치사 of는 절대로 빼지 않는다. 자, 요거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는 현재 완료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둘 다 현재 완료 진행형을 쓰고 있다. 과거의 특정 시점부터 지금까지 동작이 계속되어져 오고 있는 것을 의미한다. 자, 요렇게 두 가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면요. 자, 뒤에서부터 갈까? 매주 목요일 날 bulk trash day라고 하는 걸 정해놓은 것 같아요. 자, 이것을 comply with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dispose of하고 똑같이 구동사. 자, 이렇게 두 개의 단어가 하나로 합쳐져서 하나의 동사의 뜻을 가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전치사 with를 절대로 빼면 안 되고요. 합쳐져서 뭐 뭐를 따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날을 지금까지 쭉 따르고 있고 그리고 쓰레기를 적절하게 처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하는 거주민들에게 이렇게 쉼표겠죠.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 Very much. 상당히 많이 너의 노력을 기울여 주신 것에 대해서. So who have been ensuring 동사 1 되겠고, 그 다음에 who have been complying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동사 2가 되겠죠. 그러니까 that절은 여기서부터 색깔 다른 걸로 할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내가 커뮤니티 매니저로서 나는 MM, 자, pleading, 간청한다. 자, plead with도 마찬가지 구동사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당신들 나머지 분들에게 간청을 드립니다. 뭐 해달라고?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뭐뭐 해달라고. 그 다음에 stop 다음에 ing. 자, 요거 중요하죠. 선생님들 to부정사로 바꿔낼 수 있는데. 자, stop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면서 뜻은 뭐뭐 하는 것을 되겠죠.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멈춰달라고 간청드립니다. 자, 너의 쓰레기를 막 버리는 것을 멈춰달라고 간청드립니다. 어디에다가? On the ground, 땅에다가. 그 땅이 어디냐면 dumpster area에. 자, 그 dumpster area에 땅에다가 쓰레기 좀 두지 마세요라는 거야. 그럼 이거는 쓰레기 처리장 같은 거죠. 아파트 같은 데 보면 있죠. 자, 이제 아파트 이제 쓰레기 처리장에 보면 컨테이너, 즉 쓰레기 용기, 그리고 쓰레기 처리할 수 있는 이 용기 있잖아요. 그 여러분들 아파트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래서 여기엔 뭐 버리고 여기엔 뭐 버리고 여기엔 뭐 버리고 있죠. 이게 container and receptacles예요. 자, 이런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다. For this purpose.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거 아무 때나 버리지 마세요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좀 버리세요. 땅에다가 버리지 마세요. 쓰레기 찌꺼기의 적절한 처리는 is important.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되겠죠. 적절하게 이 쓰레기를 좀 버려달라. 자, it is not only. 자, not only 하게 되면 뭐뭐 뿐만 아니라 but also 있네요. 상관 접속사 또한 뭐뭐다 이렇게 해서 be 이런 식으로 간다. 자, 그것은 우리 커뮤니티의 청결을 나타내는 거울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우리의 건강에도 영향을 준다. 계속해서 이와 같은 방식을 계속해서 할 수 없다. 왜냐하면 it is shameful. 그것은 굉장히 부끄러운 거니까 땅에다가 자꾸 쓰레기 놔두고 이렇게 하면. 자, any resident seen dumping 돼 있는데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중간에 생략되어 있는 게 who will be 정도 이렇게 잡을까요? 그러니까 who will be seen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지. 목격되어지는 사람, 즉 목격될 사람, 요 정도. 그래서 요게 생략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목격되어지는데 어떻게 목격되어지냐? 버리는 것으로. 자, 여기가 왜 ing로 되어 있냐면, 자, 우리 지각동사, 목적어, ing라고 잡읍시다. 여기 ing 나왔으니까. 자, 이렇게 이 현재 분사를 쓸 수 있습니다. 목적격 보어로. 맞지? 이걸 수동태로 만들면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오고 얘는 be seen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목적격 보어였던 이 현재 분사는 그대로 목적격 보어로, 아, 주격 보어로 현재 분사 그대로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be seen ing 또는 to 부정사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ing, to 부정사 둘 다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여기서는 지금 현재 분사 썼지. 그러면 어떻게 되나? 뭐뭐 하는 것으로 목격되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버리는 것으로 어디에다가? 땅에다가. 어디에? 이 쓰레기 버리는 그 장소의 바닥에다가 쓰레기를 버리는 것으로 목격이 되어질 어떠한 거주민이 됐든지 간에 그 거주민은 됐죠? 자, 이제 will be fined. 이게 뭐냐면 fine이 벌금을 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벌금형에 처해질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벌금은 물 거다. 그리고 또 다른 행동이 조치라고 보면 되겠죠. 또 다른 조치가 will be taken. 아마도 취해질 거다. 둘 다 수동태 되어 있는 거 잡아두시고요. 자, please, 제발 continue to help us keep. 자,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우리가 뭐 하는 거? Keep our community clean. 자, keep 목적어, 목적격보, 형용사. 자, 우리의 이 동네, 우리 동네를 깨끗하게 유지를 하는데 우리를 계속적으로 좀 도와주세요. 됐죠? 그리고 to improve 그랬네. 자, 이 향상시킨다. 어디에서? 자, 무엇을? What is already. 자, 이미 a beautiful place to live. 즉, 살 수 있는, 즉, 살 아름다운 장소인 것에서 개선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됐죠? 크게 어렵지 않죠, 이거는요. 자, 그래서 자, thank you for. 자, 뭐를 감사한다? For your usual cooperation. 아, 항상이라고 좀 잡으시면 usual을 이렇게 항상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2번 한번 들어가 봅시다. 2번은 난이도가 쑥 올라갑니다. 1번에 비해서. 자, 뇌에 대한 얘기인데 어떤 건지 보면 뇌는 기록을 하지 않는다. 무엇을? 현실을 뭐처럼? 카메라처럼 기억하지 않는다. 자, 카메라는 있는 그대로 딱 포착만 합니다. 맞죠? It constructs. 뇌는 구성한다. 뭐를? 현실의 상징을 구성한다. 이 말은 현실을 보여준다. 쉽게 얘기하게 되면. 뭐를 통해서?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분석과 합성을 통해서. 근데 무엇에? 감각적 정보의 분석 그리고 합성을 통해서 현실을 보여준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므로 각각의 사람의 특정한, given이라고 하게 되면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특정한이라고 좀 해석해 주면 가장 편하겠고요. 자, 특정한 사건이 뭐가 됐든지 간에 그 사건에 대한 각각의 사람의 인지는, 인식은 will be unique, 독특할 거다. 다를 거다 이 말이야. 왜냐하면 각각의 사람들의 뇌가 다를 거고 그 뇌가 분석하고 그 감각적 정보를 이렇게 합치는 것 또한 다를 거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각각의 사람이 그 사건을 인지하는 것들이 다를 거다. 요게 포인트예요. 자, which explains. 그리고 그것이 and it입니다. 여기서 it은 앞문장 전체, 앞문장 전체.
자, 앞문장 전체가 뭐였는데 각각의 사람이 각각의 사건에 대한 인지가 다 다르다라는 것. 그것이 설명을 해준다. 무엇을? 왜? 의주동. 자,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자, 사람들이 왜 그와 같은 다른, differing, 다른 기억을, 자, 무엇에 대한 같은 사건에 대한 그와 같은 다른 생각을 또는 기억을 가지는지를 설명을 해준다. 자, even if 설령 뭐뭐라도 양보 똑같은 감각적 정보가 이용 가능하다 하더라도 누구에게? 두 명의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 가능하다 하더라도, 즉 그 말은 사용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 각각의 사람의 뇌의 독특한 역사는, 쌤은 요거를 이제 경험이라고 해석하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이 사람의 뇌의 독특한 역사, 그 이전의 경험들, 그죠? 그 경험이 확실하게 할 것이다. 뭐를? that 이하를 접속사 that 되겠고요. 뒷문장 완전 반복되는 패턴. 자, 마지막 그 각각의 개인의 최종적 인식이 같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다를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한다. 뇌의 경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것을 해석하는 것도 달라질 거다. 자, 그러면서 colored 돼 있는데, 자, 얘가 지금 누구를 꾸며주냐면, 자, 여기 as it is 요 생략돼 있다고 보면 되겠나? 자, 여기서 is는 뭔데? 최종적 perception이라고 보면 되겠고, 그 최종적인 각각의 개인의 인지가 자, 색깔로 입혀진다. 뭐에 의해서? 변수들, 즉 변화들 또는 차이들에 의해서. 자, 색깔로 입혀진다는 얘기는 좀 왜곡될 수도 있는 거고 좀 변화한다는 얘기겠지. 자, 어디에서? 각각의 사람의 관심, 기억, 그리고 감정적 상태, 기타 등등에서의 어떤 변수들 또는 차이점들에 의해서 영향을 좀 받는다. 게다가 정확한 감각적 정보, 특정한 사건이 뭐든지 간에 그 사건에서의 정확한 감각적 정보는 will never be identical. 결코 똑같지 않을 거다. 어휘 문제 정도 나올 수 있겠죠. 다르지 않을 거다가 아니라 똑같지 않을 거다. 어떤 사람이 됐든 간에 두 명의 사람에게. 왜냐하면 그 각각의 사람의 몸의 공간의 위치가 분명히 다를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몸의 위치도 다를 거기 때문에 결국 이 똑같은 사건에 대한 감각적 정보도 또 다를 거다. 왜냐하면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나는 좀 멀리 떨어져 있었고, 어떤 사람은 가까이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건물 위에서 봤고요.
어떤 사람은 건물 그 사건 그 바로 앞에서 봤다면 똑같은 사건을 봤다 하더라도 몸의 위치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그죠? 느끼는 게. 자, 이와 같은 모든 요소들이 계속적으로, 자, 여기서 color, 색깔을 입힌다라고 분명히 돼 있지만 영향을 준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참 좋겠습니다. 영향을 계속해서 줄 것이다. 무엇에? 그 사건에 대한 기억에. 나중에. 되겠습니까? 자, 이것은 잘 이해가 될 것이다. 수동태 조심하시고요. 이해되어질 것이다. 법적 맥락에서. 그리고 동사 1, 동사 2. 이유이다. 뭐가? 이것이 바로 that 이하한 이유이다. 눈으로 목격을 한 사람의 진술이 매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highly 요거 잡아두시고 high하고 비교를 합니다. highly는 매우의 뜻이야. 매우 매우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이유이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본 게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기억이. 되겠죠? 오케이. 자, 3번으로 들어갑시다. 자, 이번에는 일화에 대한 얘기인데, 아, 잔인한 선생님이 그 제자에게 그 깨우침을 주는 과정입니다. 자, 이 요가라는 선생님인 것 같아. 아, 이 사람이 그의 제자를 down to 어디 어디로 데려갔다 하면 되겠죠. 뭐 언덕에서 뭐 내려갔거나 그랬겠지. 그래서 호숫가로 데려갔어. 자, ask 다음에 목적어 to 부정사, 요구동사, 목적어 to 부정사. 반복되는 패턴은 기억해라. 제자에게 요청을 했어요. 뭐 하라고? 호수로 들어가자라고. With him, 그와 함께라고 했네. 그럼 여기에서 him은 누굽니까? 요가지. 요가는 두었다. 그의 손을, 요가, 자기 손을 누구에게? 그 젊은 사람, 제자의 머리에다가 탁 뒀다는. thrust는 과거형입니다. 얘는 동사의 시제 변화에서 동사의 변화가 없어. thrust, thrust, thrust예요. 그러니까 요거 현재형 아니라는 거 잡아두시고, 자, 이 밀었다, 밀었다. 그를, 그 제자를 밀었다가 되겠죠. 지칭 추론 조심하시고요. 자, 어디에다가? 물 안에다가. 자, 그리고는 1분이 흘렀어. passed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시간은 지나는 거니까 건네주다라의 뜻이 아니라 지났다라는 거야. 시간이 지나는 건 사람이 어떻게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동사의 개념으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됐지? 아, 그리고 나서 이 젊은 제자가 struggling 했어. 애썼다 이 말이죠. 막 애를 쓰고 있었어.
자, 무엇과 그의 온갖 힘을 갖고, 그러니까 막 얘를 막 온 힘을 다 써서 하고 있었어. 뭐 하려고? To free himself. 자기 자신입니다. 재귀대명사 썼고요. 자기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물에 잠궈놨으니까 물에서 빠져나오려고 했다는 거지. 그리고 뭐 하려고? Return. 그럼 여기에 to 생략돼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물 위로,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려고 온갖 힘을 다 썼어. 발버둥 쳤다는 얘기야. 또 한 1분이 지났다는 얘기죠. 한 2분 정도 지나고 나, 또 1분이 지나고 난 후에 another minute. 아, 여기에 other이라고 가시지 마시고요. 그럼 뭘로 잡으면 되냐면 another 다음에 단수 명사 쓴다. 이렇게 하면 안 보이죠. 자, 단수 명사 쓴다라고 하는 거, other 뒤에는 복수 명사 쓴다라고 하는 것만 패턴으로 잡아놓으면 되겠지? 자, 이 스승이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를 놔줬어. 숨을 못 쉬면서, 이거죠. As he 과거니까 was 되겠네. 그가 숨이 헐떡헐떡거리면서 이 제자는 소리쳤어. 사람 죽일락 합니까? 뭐 이렇게 했는 거지. 그지? You try to kill me. 자, 그렇게 얘기하니까 스승이 waited for him to calm down. 자, wait for A to 부정사. 요것도 패턴 일종의 요구동사 꼴이죠. 오형식입니다. 그를 기다렸다. Calm down. 즉 마음을 좀 가라앉히도록 좀 기다려 주었고, 그리고는 동사 1이 waited라면 동사 2는 said. 그리고는 말했어. I didn't. 아, 너 죽이려고 한 거 아니야. I just wanted to know. 나는 그냥 알고 싶었다. What you felt. 너가 무엇을 느끼는지를. 자, 여기에서 what. 우리 앞전 시간에도 공부를 했던 것처럼 what은 뒷문장이 그렇죠. 불완전하죠. 불완전. 이 문장에서도 지금 feel이라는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뒷문장 불완전한 거지. 그래서 what. 근데 여기 that 보세요. 여기 that은 좀 이상하죠. 뒷문장이 불완전한데 이건 that 나왔어. 왜 그래? 이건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얘는 선행사가 없어서 그런 거고. 됐죠? 자, 네가 무엇을 느끼는지 내가 알고 싶었을 뿐이야. While you were under the water. 네가 물속에 있는 동안. 자, 여기에서 while. 잘 모르는 친구들은 잘 모르는데 이거 접속사입니다. 뒷문장, 주어동사 이렇게 따라 나와야 된다는 거. 자, 이 젊은 제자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 나는 느꼈다. I was dying. 나 죽는 줄 알았어요. 이거지. All that I wanted. 내가 in life, 삶에서 원했던 모든 것은, 즉, 내가 삶에서 원했던 단 한 가지의 것은 이 말하고 똑같습니다. 그건 뭐였다? Was 얘가 본동사 to breathe 숨을 쉬는 거였다. 자, some air 즉 공기를 살짝이라도 좀 마시는 거였어. 스승이 말했다. That's exactly it. 그것이 바로 핵심이야 이런 거죠. 진정한 헌신은 only appears. Appear는 자동사로 해서 나타나다, 발생하다. 진정한 헌신이 나타난다. 언제? 우리가 가질 때, 단 하나의 욕구를 가질 때, 그리고 동사 1, 동사 2, 뭐를 느낄 때, that 이하를 느낄 때. 또 that 나왔죠? 뒷문장 주어 동사. 자, die는 자동사입니다. 죽다 이거예요. 죽다. 죽이다가 아니라. 자, 그래서 1형식이죠. 1형식의 뒷문장 또 완전하죠. 여기다가 what 적지 말고요. 우리가 죽을 것이다라는 것을 느낄 때 비로소 헌신이라고 하는 집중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을 한다. If we cannot realize that desire, 우리가 만약에 그러한 욕구를 또는 그러한 의지, 욕구를 인식을 할 수가 없다면 죽을 때쯤이 돼야, 막 죽을 것 같아야 그 욕구가 드러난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알려주고 싶었느니라 이거잖아. 그지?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 깨달았다 이랬을까? 장난하나 이랬을까? C2의 마지막 번호입니다. 샘플링에 대한 얘기인데 이 샘플링이 객관적이냐? 그래서 전체 표본을 대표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자, 연구에서 표본은 뭐한다? 선택되어진다. 무엇으로부터? 목표 모집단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이 목표가 되는 타겟 모집단으로부터 표본이 추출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신고등학교 학생들의 어떤 1학년의 성향을 파악하려고 한다. 그러면 그게 target population이 1학년들 그 중에서 몇몇 한 100명 정도? 180명에서 80명 합시다. 한 80명 정도 이렇게 표본으로 빼는 거를 표본이라고 하는 거죠. 이거 다 알죠? 자, 그리고 그 표본은 그렇게 추출을 했으면 그 표본은 뭐 해야 된다? 동사 2. 대표해야 되겠지. 그 모집단을 대표를 해야 된다. 그죠? 그러나 문제가 있어. 그렇다고 해서 모든 샘플들이 이런 대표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다. 연구자들은 종종 하나의 표본을 선택을 한다. 무엇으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어떤 사람들? 여기가 이제 약간 문제가 되는 거야. Who are around. 주변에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을 표본, 사람들 중에서 표본으로 쓴다고요.
그럼 이렇게 표본을 쓰게 되면 얘들이 그 모집단의 성격을 대표할 수 있는 성격이 좀 떨어지겠죠. 맞지? 자, is called는 뭐뭐라고 불리다야. 여기 뒤에가 주격 보어고요. 여기 앞에가 주어, 여기가 동사. 그러니까 이건 마치 이형식 형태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Be called A 그러면 A라고 불리다. 이것은 불린다. 기회 표본 추출, 기회 표본 추출이라고 불린다. 그리고 동사 2. 자, be likely to는 뭐뭐 할 것이다인데 un이 붙으면 뭐뭐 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보시고요. be unlikely to 동사 원형이니까 뭐뭐 할 가능성이 떨어진다. 그 모집단을 자, fairly 공정하게 대표를 하지 않을 것이다. 되겠죠? 자, 생각을 한번 해보자. 어떤 연구든지 간에 너가 해왔던, 여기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 생략돼 있고요. 자, 너는 아마도 선택을 했을 거야. 추측. Probably. 너의 반 친구들을 또는 친구들을 선택을 했을 거야. 뭐를 위해서? 너의 연구를 위해서. 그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을 거다? Ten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very alike. Alike는 비슷한이죠. 비슷한. 자, like하고 비교를 많이 하는데 like는 뒤에 명사와 같은 목적어가 따라 나와야 되겠고요. Alike는 뒤에 명사 같은 것을 쓰지 않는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지. Alike는 뒤에 아무것도 없다. Like는 뒤에 명사 있다. 그러니까 이 자리는 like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얘들이 다 비슷할 거야. 네 친구들이니까. 그들은 포함을 하지 않을 것이다. 뭐를요? 다양성을. 관계대명사 that 다시 나오면서 뒷문장 불완전하죠. 동사만 나왔으니까. 자, 그 다음에 S 붙었지. 왜? 수일치 시켰잖아. 요렇게 딱 잡아두시고요. 여기는 what 안 된다. Exist에 S 빼면 안 된다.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exist는 자동사입니다. 일형식 동사. 여기 오늘 많이 나오네. 자, in the population. 즉, 그 모집단에 존재하는 다양성을 포함을 하지 않을 거야. 너가 아는 친구들로 하면. 되게 예를 들면, 당신의 반 친구는 아마도 all in the same year, 즉 같은 학년, 같은 연도에 있다. 그러니까 나이가 똑같을 거고, 자, studying 공부를 할 거야 이거죠. 현재 분사. 여기가 본동사니까 여기가 이제 접속사가 없어서 준동사 들어간 거고, 자, 같은 과목들을 공부를 할 거야 아마도. 자, this means 여기서 this가 지칭하는 게 뭔지를 보고 순서 문제 출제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이것은 의미를 한다. 뭐를? 너의 그 연구의 결과들이 아마도 반영을 못할 수 있다는 것을. 뭐를? 점수들을. 어떤 점수? 다른 나이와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 너의 학교에 있는 다른 나이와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might produce, 아마도 만들어낼 수 있는 그와 같은 점수들을 반영을 못할 수도 있다. 너의 결과가. 맞죠? 그러니까 그 다양성을 대표하지 못할 수도 있다. 되겠습니까? 자, despite는요, 전치사 although하고 비교를 항상 하시고요. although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지만 despite라고 하는 놈은 뒤에 목적어, 즉 명사 따위가 나와야 된다. 자, 뒤에 보니까 명사만 나왔죠. 이렇게 끊어주시는 거. 이와 같은 잠재적인 문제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여기다가 밑줄 딱 꺼놓고 여기에서 말하는 잠재적인 문제는 무엇인가 서술하시오. 이러면 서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자, 이와 같은 잠재적인 문제들에도 불구하고 이 기회 표본 추출은 일반적이야. 이런 문제가 있는데도 쓴다는 거죠. 심지어는 전문적인 심리학자들에게서도 일반적이야. 자, 그 다음에 문법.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many of whom 돼 있는데요. 여러분, 수차례 반복했지만 관계 대명사란 무엇이었습니까? 관계 대명사란 무엇하고 무엇을 더해 놓은 거였어. 자, 무엇하고 무엇? 자, 관계라는 말은 접속사의 개념에서 나온다라고 했고, 대명사는 말 그대로 대명사입니다. 자, 관계대명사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문장에서 주어와 동사 아니면 동사가 최소 두 개는 쓴다는 얘기죠. 접속사 구실을 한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쓴다는 얘기는 접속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말이 안 나오노. 관계대명사가 들어간다는 것은 접속사가 들어갈 문장이라는 것을 반영한다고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지. 만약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이 여기다가 them이라고 이렇게 적어놨다고 칩시다. whom이라고 안 주고. 그러면 여기에 지금 주어가 얘 하나, 얘 하나, 동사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런데 여기다가 them이라고 적어버리면 many of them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주어 되고 여기가 동사가 됩니다. 접속사가 없는데 이렇게 주어 동사가 두 개가 나올 수 있는가? 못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방법은 접속사를 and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든, 그럼 적어주면 and many of them 가능하겠죠. 이렇게 하든 아니면 접속사 더하기 대명사와 관계대명사니까 whom이라는 관계대명사를 적어주든 되겠습니까? 이때 who라고 적으면 안 돼요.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어를 쓴다. 그래서 반드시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om을 적어줍니다. 되겠죠? who를 적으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꼭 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이 문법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그럼 다시 보면 그리고 그런 전문 심리학자들 중에서 많은 심리학자들이 rely on, 의존을 한다. 이것도 구동사. 의존한다. 뭐에? 대학교 학생들의 의존을 한다. 이게 목적어. 무엇으로? 이 실험 참여자로서. 되겠죠. 그 대학교 학생들 좀 많이 쓴다는 얘기지. 자, this is acceptable. 이것은 받아들여진다. 어디에서? Where, 장소. 어디에서? 그 결과가 are unlikely to be affected. 즉, 뭐하지 않는, be unlikely to 부정사 또 나왔죠. 아, 영향을 받는다, 안 받는다? unlikely니까 안 받을 수 있는 곳에서는 이런 방법은 괜찮아, 봐준다는 얘기예요. 무엇에 의해서? 나이, 교육 또는 사회 경제적 지위에 의해서 영향을 이 결과가, 연구의 결과가 안 받는 경우에는 오케이, 괜찮아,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오늘 C1의 네 가지 문제를 살펴봤는데요. 한 두 문제 정도는 간단했고 두 문제가 약간 좀 난이도가 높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난이도 높은 문제는 여러분들 반드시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완전히 여러분들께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시험 문제를 풀게 되면 좀 더 나은 결과가 있겠죠. 자, 오늘 수업이 여러분들한테 도움됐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이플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